정말 좋다. 네, 주기자의 밀착 취재. 요즘 날씨가 정말 많이 쌀쌀해지고 있는데요. 피부가 민감해지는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피부가 정말 좋기로 소문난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피부가 정말 좋기로 소문이 난 주현영이라고 합니다.
주기자? 지금 누구랑 인터뷰하시는 거죠?
아, <laughs> 정말 피부 탄력이 대단해 보이세요. 그렇다면 혹시 비결이 어떻게 될까요?
<laughs> 네, 저는 CNP 히알루로닉 더마텐션 세럼으로 관리.
주기자, 지금 광고하시는 건가요?
네, 뭐 일단 굉장히 좋은 질문, 지적? <laughs> 아무튼 뭐 감사드리고요. 이게 광고라기보다 제가 써봤을 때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이게 또 광고가 아닌 거는 또 아니기는 한데 <laughs> 아무튼 CNP 더마텐션 세럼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laughs>
히알루로닉 처방으로 피부 텐션 up. CNP 히알루로닉 더마텐션 세럼.
CNP 사러 가야지.